<laughs> 안녕하시오. 이거 뭐야? 안경 벗어봐. 응. 벗어. 혹시 나서? <laughs> 역시 시간이 없어. <laughs> 아침이요, 아침. Today is Saturday. 토요일, 토요일, 토요일. 토요일이요. 근데 시간이 없어. <laughs> 여덟 시 반까지 출근해야 돼요. 그래서 뭐든 지금 빨리빨리 다 와야 돼. 자, 말해볼게. 무엇을 말하냐. 어제 약국에서 일을 오전에 참 바빴거든요. 너무 바빴어. 어디 가냐. 어? 어? 그거. 어? 엄마. 아, 있다, 있다. 갖고 왔다. <laughs> 어제 이걸 광고하는 건 아니야. 도봉이 오라버니가 사람들이 약국이니까 너무 바쁘잖아요. 처방전을 막 바꿔 있는데 혜연씨! 그러는 거예요. 네? 네? 그랬더니 어 이거 먹어! 그러더라고요. 아, 이거 뭐예요? <laughs> 산수유? 이 산수유가 잘 지키냐? 구례산, 구례산 산수유하고 쌀을 사용했대요. <laughs> 그래놓고 오빠가 오 초 만에 사라졌어. 오빠도 일을 해야 되니까요. 그 김도봉 오라버니는 구례 그 모든 곳을 뛰어. 아침에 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구례 마라톤 김도봉 쳐보시오. <laughs> 대단한 심장이요. <laughs> 대단한 배고. 그 오라버니가 이걸 주고 간 거예요. 그래서 어, 산수유, 산수유 식혜. 산동의 산수유라는 시도 써봤죠, 제가. 노란 산수유. 응? 지금 빨갛게 돼요. 빨간 산수유가 됐어요. 우리 구례는 이런 산수유가 있다요. 그리고 제가 구례구례를 갔다 왔잖아요. 가서 나의 밑바닥 얘기를 싹 하고 왔어. 내가 힘들게 산 이야기. 다시 구례에서 태어나서 광주에서 이십이 년 살다가 구례로 왔을 때 내가 겪게 되는 그런 참담함, 내 자존감, 나의 안쓰러움, 부들부들 떨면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왔어요. 그분들은 나를 초대했을 때 아마 그런 얘기를 들을 거라고는 상상을 안 했을걸? 아니, 저 핸드폰 하나 들고 저거 잘 돌아다닌다. 어머, 야, 쟤한테 뭔가를 얘기해보자. 뭐 그런, 뭐, 가만있어. 지금 바람이 불어. 그런 목적으로 몰라. 그냥 내가 단순히 호기심에 어, 와봐라 그랬을 수 있어. 하는데 그런 나를 보여줬어. 보여주고 이제 응? 쓰리잖아요. 아프잖아요. 집에 가려고 하는데 어여여여 나 가면서 씨, 바람 불어. 지금 바람이 막 불어. 가면서 빨리 얘기해. 빨리 빨리 알았어 해봐. 잘할 수 있어. 자, 어우 씨, 자, 가만있어 봐. 그래, 넘어가지 마. 나 해, 일을 해야 돼. 바람아, 구례 지리산 바람아, 가만히 좀 있어봐. <laughs> 그래서 그분이 여기 뭐예요? 방구에 막 걸려 지금. <laughs> 거기 예쁜 아가씨 두 사람이 있어. 집에 가려고 하는데 손짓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집에 가려고 하는데 이거 갖고 가세요. 이게 뭐예요? 구례 애호박. 이거를 가방에 여러 개를 <laughs> 담아주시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그것만 준 것이 아니고 황새와 우렁이 보여요? 이 쌀을 두 개를 담아주시더라고요. 어디다 담아줬냐? 섬진강 책 사랑방 <laughs> 여기다 담아줬어요. 마음, 구례의 마음이요. 이게 구례를 세계에 홍보하자. 나의 페이스북에 한 줄이요. <laughs> 마음, 도봉 오라버니의 마음과 그 고운 처자들의 마음과 최철주 이사님의 마음이 전해지요. 나는 그거를 이 동영상을 보신 분들에게 구례는 산수유가 있으며 애호박도 참 많이 나고 섬진강 책 사랑관도 개원을 했다오. 먹어주시고 다녀가 주세요. 마스크를 쓰고 이런 말을 하고 싶었어요. 근데 걱정되는 거 있잖아요. 너가 그런 걸 말할 만한 사람이야? 너의 이미지가 구례를 홍보할 만한 그런 이미지가 있어? 너 마흔세 살이 되도록 살아오면서 부끄럽게 일한 적 있어? 부끄럽게 살아온 적 있어? 너 참으로 깨끗하고 맑아? 너 뒷조사를 하면 탈탈 털면 요거도 먹을 질만 한 짓 없어? 많아요. <laughs> 많아. 많아.
많아서 할 수가 없는 거 있잖아요. 배우들은 이미지를 먹고 사는 일이며 스포츠 선수들이 광고를 찍을 때도 잘 나가는 스포츠 선수들, 인지도가 높은 스포츠 선수들이 광고를 찍잖아요. 그리고 혹은 이미지가 참 좋아서 어느 회사를 광고했거나 어느 제품을 광고했거나 어느 지역을 알렸는데 그 배우들이 사생활이 밝혀지거나 혹은 깨끗하게 살아온 이미지를 버리고 <laughs> 나쁜 짓을 했거나 그랬을 때 그 상품이 가지고 있는 그 가치가 떨어지잖아요. 해가 뜰라가네. 그래서 칠 분이네. 망설여지는 거 있잖아요. 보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laughs> 도와주는 사람들이 조회수 십삼 건에서 조회수 천 건이 넘어갔어요. 나의 입에서 구례를 가지고 이야기를 했을 때 너 참 깨끗하다. 너 참 예쁘다. 그래, 네가 말하니 구례도 참 깨끗하고 예쁠 것이다. 그리 생각되어질까 걱정이 돼요. 나는 바라는 것이 없어요. 원하는 것이 없어요. 단지 단 하나의 사람이 마흔세 살이 되어 이 새로운 일을 만났으니 가보자. 핸드폰 하나 들고 오산에 일, 일 년 동안 와서 회를 담아보자. 그러다 구례가 폭삭 잠겼으니 아버지 이야기를 해보자. 우리 구례가 그랬지? 참 예쁘지. 물에 잠겨서 천억 원 넘는 재산을, 마음을 잃었으니 다시 찾아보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유튜버, 페이스북, 카카오 스토리 알리고 알려서 홍보하자 했지만 나를 생각하고 나를 돌아보면 그러지 못했으니 <laughs> 망설여지는 거. <laughs> 구례는 산동에 산수유가 있고, 구례는 귀하게 키운 우리 애호박, 참 맛있는 애호박이 있으며 친환경 쌀, 황새와 우렁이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것도 있죠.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말해서 당신들이 볼 수 있죠. 사줄 수 있고. 나를 생각하지 말아요. 구례는 이런 것들이 있다오. 알아주어. 구례는 김효연이 있어. 그래, 그런 아이가 있지. 그런 딸이 있어. 그거와 별개로 구례는 큰 산 지리산이 있고 유유히 섬진강이 흐르고 큰 들판, 구례 들판이 있다오. 그곳에서 사람들이 고요히 조용히 예쁘게 살아가고 있어. 나는 그런 것을 말하고 싶소. 나를 생각하지 말고 그냥 그런 것들을 봐줬으면 싶어요. 나를 생각하지 말고. 구례는 김효연이 있지. 걔의 이미지가 어떠더라? 걔가 어떻게 살았다더라? 걔가 무엇을 했다더라? 그런 걸 생각하지 말고 구례를 봐주시오. 우리 구례를, 나의 구례를. 내 울면서 하소연하오. 나를 바라보지 말고 우리 예쁜 구례를, 고운 구례를 봐줬으면 싶어요. 내 울면서 말하오. 내가 곱게 살아오지 못해서 앞으로는 곱게 살아갈 것이니 나의 구례를 예쁘게 봐주오. 어제 누가 그랬어. 그대는 배우요. 그대가 배우요? 내가 배우요? 나는 배우가 아니요. 구례에 어머니가 있으며 오라버니가 있으며 구례 그 곳곳에 일가 친척들이 사오. 그래 그래 그 김상수 나의 친척이요. 대표이사. <laughs> 군수님이 나의 선배님이시고 토지 방앗간 하는 조형견님 우리 친척이시며 산동의 은행나무 식당을 하시는 오라버니 사촌 오라버니시오. 나는 구례의 딸이요. 십이 분이요. 내 눈물을 줄줄 흘리고 똑바로 찍어봐 핸드폰. 자, 나 잡아봐. <laughs> 이쁘게 나는 잘 살아가고 있을 것이요. 그대들 나를 생각하지 말고 구례를 봐주시오. 부탁이요. 간절히 바라오. 나를 보지 말고 구례를 보시오. <laughs> 예쁜 구례, 힘내 구례. 사랑해요. 사랑해요. 손이 떨고 있어. 사랑해요. 힘다 했잖아요. 아시겠죠? 이제 빠이빠이 해. 이것은 세 번째 동영상이에요. 잘 해낼 것이요. 빠이빠이.